자, 반갑습니다. 자, 수업 시작하겠습니다. 오늘은 봉수업이죠. 자, 건강 봉수업이에요. 자, 얘는 폼 롤러하고는 젊은 분들이 하는 폼 롤러하고는 조금 다르죠. 조금 더 폭신하고 어르신들에게 크기를 맞춰서 나오, 나온 거라서요. 조금 몰랑몰랑해요. 그래서 집에서 혹시 하실 때 다른 걸로 너무 딱딱한 걸로 하지 않도록 주의만 하시면 될 겁니다. 자, 시작하겠습니다. 자, 목부터 풀고요. 두 손 편안하게 내려놓으시고 숨 편히 마시고요. 자, 천천히 숨을 뱉으시면서 내 몸을 반듯하게 세워보세요. 자, 한 번 더 편안하게 코로 숨을 마시고요. 다시 길게 호흡을 뱉어 가라앉힙니다. 자, 한 번만 더요. 코로 마시고요. 다시 천천히 가라앉혀요. 자, 마지막 호흡 한 번만 더 들어갈 겁니다. 코로 마시고 다시 가라앉힙니다. 자, 마십니다. 고개를 천정으로 그대로 쭉 끌어올리시면서 목의 앞선을 길게 편안하게 쭉 펼쳐서 올리세요. 자, 다시 고개를 가볍게 당기신 다음 내쉬면서 배꼽을 등 뒤쪽으로 둥그렇게 집어넣고요. 턱은 당겨서 내 배꼽을 쳐다보세요. 자, 한 번 더 가요. 마십니다. 허리를 펴고 가슴은 넓게 펼치시면서 턱선은 끝없이 올라가고요. 자, 목 앞선이 조금 당기고, 자, 여기 가슴골 있는 데까지 쭉 당겨지는 게 살짝 느껴질 거예요. 다시 고개 당겼고요. 내쉽니다. 등을 동그랗게 말아서 어깨 힘 주지 마세요. 배만 쏙 뒤쪽으로 집어넣는다고 생각하시고 좀 더 정확하게 가슴 뒤쪽을 좀 더 뒤로 당기신다고 생각하실 거예요. 자, 마십니다. 다시 고개를 들고 허리를 세워서 반듯하게요. 내쉽니다. 고개를 왼쪽으로 돌리실 때요. 옆이 아니고요. 옆에보다 조금 더 뒤쪽이요. 어깨 너머 뒤쪽까지 고개를 뒤로 돌려볼 거예요. 어깨가 따라오지 않도록 가만히 있어요. 마시며 다시 천천히 돌아오시고 내쉽니다. 반대쪽 어깨 너머 뒤쪽에 뒤에 누가 있는 것 같아요 하면서 뒤를 쳐다보세요.
자, 다시 돌아오시고 한 번 더요. 내쉽니다. 왼쪽 어깨 넘어 뒤쪽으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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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조금 더 당길 수 있도록요. 다시 돌아오세요. 마지막 한 번만 더 가요. 내쉽니다. 다시 오른쪽으로 조금씩 조금씩 돌렸어요. 자, 다시 천천히 돌아왔습니다. 자, 목을 많이 돌렸어요. 자, 고개를 아래로 부드럽게. 자, 머리 뒤로 넘기지 마시고요. 자, 그대로 앞을 쳐다보면서 고개를 한번 돌려볼까요? 하나. 자, 그럼 목 주변의 긴장이 부드럽게 풀어질 거예요. 너무 뒤로 넘기지 마시고요. 둘. 자, 앞을 보고 가볍게 돌리세요. 자, 반대쪽도 다시 돌아갈 겁니다. 하나. 다시 둘. 셋. 잘하셨어요. 자, 다시 한번 두 손 다시 봉을 가볍게 잡을 겁니다. 자, 숨을 마시면서 두 손 편안하게 어깨 앞으로요. 내쉽니다. 다시 천천히 팔꿈치를 양옆으로 접으시면서 봉을 서로 안쪽으로 살짝 밀어주는 느낌을 쓰시면서 당겨올 거예요. 다시 두 손을 길게 뻗어서 기지개를 펴 만세 하셨다가요. 다시 아래로 내려가요. 자, 한 번 더요. 어깨 힘 풀고 마시며 두 손 어깨 앞으로. 다시 가볍게 밀어내시면서 봉을 내 턱 있는 데까지 당길 거고요. 팔꿈치가 처지지 않으려고 밀어 올릴 겁니다. 자, 다시 두 손을 길게 뻗어서 천정으로 기지개를 펴듯이 만세 하시고요. 다시 가볍게 떨어져요. 자, 숨을 마시며 한 번 더 두 손을 앞으로 뻗었다가 이번에는 천정 높이로 그대로 올라가요. 자, 고개를 들어서요. 내 봉을 쳐다볼 겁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마시면서 고개를 당기시고요. 자, 봉은 내려오지 않아요. 내쉬면서 고개만 숙여서 바닥을 쳐다볼 거예요. 어깨가 조금 아프신 분들은요, 억지로 내리지 않으셔도 돼요. 둘, 셋, 넷, 다섯. 마시면서 다시 천천히 머리를 들고 두 손 편안하게 어깨 앞으로 들어옵니다. 자, 숨을 천천히 마시고, 자, 오른손으로 봉을 가볍게 접으면서 밀어내시면서요. 왼손이 뒤로요. 다시 천천히 돌아오셔서 앞으로 쭉 뻗으세요. 다시 반대쪽도요. 뒤로 접어서 멀리 밀어요. 자, 다시 한 번 더 제자리 한 번 더 갑니다. 내쉽니다. 왼쪽으로 왼쪽으로 몸을 돌려요. 자, 뒤로 돌아가 있는 왼손은 펴고 계셔야 되고요. 오른손은 접히셔도 괜찮아요. 다시 제자리요. 반대쪽 밀어내시면서 뒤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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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밀어요.
자, 다시 천천히 제자리 내쉬며 손을 가볍게 내리시고요. 무릎 불편하신 분은 다리 펴고 하세요. 두 손으로 봉을 굴려서 천천히 앞으로 길게 밀어서, 자, 손목이 봉 위로 올라가 있고요. 다시 이마를 툭 떨어뜨려서 다시 하나 기다립니다. 둘, 셋, 어깨 힘 빼세요. 넷, 다섯, 마시면서 천천히 돌아오셔서 다시 제자리에 한 번 더요. 숨 마시고요. 내쉬면서 가볍게 굴려서 길게 쭉 뻗으시면서 네 개만요. 둘, 셋, 넷. 다시 천천히 돌아왔어요. 그러면 발이 아마 앞에 있는 쪽 발 엉덩이 뒤쪽이 조금 당기셨을 거예요. 자, 그러면 발의 위치만 또 요렇게 바꿔요. 자, 앞에 있는 발 엉덩이 뒤쪽이 살짝 당길 건데 궁둥이를 드시면 안 돼요. 다시 갈 거예요. 자, 숨 마시고 내쉽니다. 내가 밀어낼 수 있는 만큼만. 자, 손목이 봉 위로 올라가도록 그대로 두실 거예요. 하나, 둘, 셋, 넷. 다시 천천히 돌아오세요. 자, 많이 열, 많이 내려가신 분은요, 골반 뒤쪽과 어깨 뒤쪽이 다 불편할, 저기 시원하게 펴질 거예요. 한 번 더 숨 마시고요. 마지막으로 다시 굴려서 그대로 버티세요. 하나, 둘, 셋, 넷. 마시면서 머리를 들고요. 봉을 조금만 당겨서 손목이 봉 위로 올라가셔서요. 손목을 까딱까딱 흔들어서 손목 안쪽을 부드럽게, 자, 북을 콩콩콩콩 치듯이 가볍게 손목을 부드럽게 해요. 자, 두 손의 손목을 다시 마주보도록 세우신 다음 옆으로도 흔들어낼 거예요. 툴툴툴툴. 그렇죠. 가볍게 흔드세요. 자, 다시 가볍게 더 당겨오시고요. 왼손에 힘을 풀어서요. 손목을 툴툴툴툴 또 한번 쳐볼 거예요. 시원하세요. 셋, 넷. 밑에 탕 치지 않도록 조심하세요. 다섯, 또 반대쪽도요. 살짝 잡아서 손목을 한번 툴툴툴툴 탈 거예요. 잘했습니다. 자, 다시 한번 봉을 가볍게 잡으시고요. 어깨를 툴툴 틀 거예요. 자, 숨 마시면서 두 손을 그대로 천천히 앞으로요. 자, 오른쪽 손을 들어 올리시면서 쪽으로. 자, 내쉽니다. 천천히 위로 길게 끌어올리시면서 두 팔이 오늘은 다 펴졌어요. 다시 바닥으로 가볍게 내쉬면서 두 팔 다 펴서 올릴 수 있는 만큼이요. 자, 오른쪽 어깨 있는 데가 눌려서 조금 당기실 수도 있어요. 다시 내려오시고 마시면서 두 손을 들어서 반대쪽으로 회전을 돌립니다. 자, 저번처럼 접어서 올리지 않았어요. 폈습니다. 하나. 자, 내 위에 있는 손은 기는 데까지 좀 더 올라갈 수 있도록 뻗어보세요. 다시 내리고요. 힘드시면 조금만 덜 내려, 덜 올라가세요. 다시 뻗고 다시 천천히 내려오셔서 두 손 다시 돌리신 다음 내려서 한 번 더 어깨를 툴툴 칠 거예요. 자, 어깨가 조금 불편하시죠? 고개를 오른쪽으로 가볍게 돌리시고요. 봉 끝을 잡아서 어깨를 부드럽게 툭툭툭툭 칩니다. 하나. 손을 전부 이렇게 흔들지 마시고요. 팔은 툭 떨어뜨려 놓고 봉 끝만 톡톡톡톡 쳐놓으세요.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또 고개도 반대쪽으로 기울이시고요. 또 반대쪽도 털털 쳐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됐습니다. 자, 다시 편안하게 내리신 다음 접혀있는 두 다리를 앞으로 길게 뻗을 거고요. 봉은 내 무릎 접혀져 있는 오금 뒤쪽에 들어가요. 자, 허리를 펴고, 자, 무릎 관절 뒤쪽, 접혔던 관절 뒤쪽부터 풀어줍시다. 오른쪽을 톨톨톨톨톨톨 쳐요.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자, 반대쪽도 또 칠 거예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다시 무릎 관절이 좋은 동작이라 그랬어요. 뒤꿈치를 들게 해요. 하나, 반대발, 둘, 셋. 힘을 줘서 용수철이 튕겨지는 것처럼 탁탁 들어 올려보세요. 다섯. 얘를 일부러 드시면 안 돼요. 일곱, 여덟, 아홉. 자, 두 발이 같이 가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잘했습니다. 두 손을 뒤로 편안하게 짚고요. 자, 이제는 다리를 세워서 봉에 올렸다가 그냥 펴내시면 돼요. 오른쪽 다리부터요. 자, 허벅지 조금 움직여질 거고요. 너무 힘이 많이 들어가지 않으니까 끝까지 갈게요. 자, 오른발부터 열 개 갑니다. 시작. 하나, 발 바꾸세요. 둘, 셋, 네 개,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잘 되셨죠? 자, 이제 오른쪽 다리를 접고요. 자, 얘는 가만히 있고요. 밑에 다리가 올라갈 거예요. 자, 갑니다. 자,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두 개 더요. 아홉, 열. 자, 여기에 힘을 주고 있어도 허벅지가 좀 당기실 거예요. 다시 반대쪽도 가볍게 세우고 폈어요. 갑니다. 시작. 하나, 발바닥 꽉 눌러요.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잘했습니다. 자, 다시 다리를 편안하게 풀고, 자, 봉을 허벅지를 툴툴툴툴 쳐내세요.
그렇죠. 잘하셨어요. 자, 그대로 다시 한번요. 오른쪽 발바닥 밑에 봉을 받쳐서요. 자, 다리 펴낼 거예요. 자, 숨 마시고 접힌 다리 쭉 밀면서 발바닥으로 봉 밀어요. 하나. 자, 여덟 개요. 둘, 또 세 개, 또 네 개, 어, 다섯, 허리 펴고요. 고개 숙이지 마세요. 여섯, 일곱, 무릎 관절 탁탁 치지 말고 기다리실게요. 하나, 둘, 발바닥으로 봉을 막 밀어요. 손은 봉을 당기고요. 그럼 허리도 좀 펴질 거예요. 일곱, 여덟, 아홉, 열. 다시 천천히 접어서 다시 내려옵니다. 자, 반대쪽 다리에 또 끼울 거고요. 나 이거 하기 너무 힘들어요 하시면 뒤에다가 걸고 피는 거를 하시면 돼요. 자, 다시 갈게요. 자, 들어서 여덟 개 가요. 자, 하나 접고, 둘 접고, 셋, 허리 쭉 펴고요. 네 개, 발바닥으로 봉을 막 밀어요. 여섯, 일곱, 자, 기다려요. 버텨요. 쭉 펴고, 더 밀고, 허리 더 펴고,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다시 천천히 다리 접으시고요. 다시 가볍게 떨어뜨려서 다시 한번 두 다리 툴툴, 다시 허벅지 한번 더 가볍게 털어냅니다. 잘했어요. 자, 이제 오른쪽 다리를 접을 거고요. 왼쪽 다리를 옆으로 벌릴 건데 뒤꿈치가 봉 위에 올라갈 거예요. 됐죠? 자, 다시 내 봉 뒤쪽을 잡으시고요. 아, 나 안 잡혀요 하시면 봉을 조금 더 가지고 오셔서 걸치세요. 됐어요. 자, 오른손, 자, 숨을 뱉을 때마다 내려갈 거고요. 조금 빨리 움직일 거예요. 열 개요. 자, 갑니다. 하나, 훅, 둘, 훅, 셋, 넷, 후, 다섯, 훅, 여섯, 훅, 일곱, 여덟, 아홉, 훅, 열, 훅. 다시 올라왔죠. 자, 들었던 손으로 봉을 잡아서 몸을 옆으로요. 자, 배꼽을 아래로 열 번 눌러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다시 천천히 올라오세요. 자, 손은 뒤로 살짝 짚었고요. 자, 이제 조금 다리에 힘이 들어가야 돼요. 자, 뒤꿈치가 봉 앞으로 한번 고무줄놀이 하듯이 다시 뒤로 한번 가요. 자, 여덟 개 갔다 오세요. 하나, 으쌰, 둘, 으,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자, 다시 천천히 다리 접으시고 반대쪽으로 펴줄 거예요. 자, 다시 오른쪽 다리는 쭉 펴고요. 왼쪽 다리는 접혔어요. 자, 다시 봉을 앞으로 잡으시거나 뒤에 잡으셔도 상관없어요. 자, 열 개 갑니다. 하나, 훅, 둘, 셋, 훅, 넷, 다섯, 훅, 여섯, 일곱, 훅, 여덟, 훅, 아홉, 훅, 열. 자, 다시 손 들었던 손이요. 돌려서 봉 잡으시고 안 잡히면 당겨 오시라 그랬어요. 자, 고개가 아니고요. 배를 눌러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다시 천천히 제자리야. 자, 다시 두 다리를 양옆으로 넓게 벌렸고요. 자, 두 손은 봉을 앞에서 잡아요. 자, 봉 앞으로, 자, 우리 국수를 미는 것처럼 쭉쭉 밀 거거든요. 등을 펴서 많이 못 내려가셔도 되니까 밀어냅니다. 자, 멀리 보시면서요. 하나, 훅, 둘, 훅, 셋, 훅, 네 개, 훅, 다섯, 등 쭉 펴고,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자, 열 개째 내려가서 기다릴 겁니다. 열. 자, 힘드시면 머리 내리셔도 괜찮고요. 앞을 보셔도 상관없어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다시 천천히 들어. 어우, 잘하셨어요. 자, 오른쪽 무릎을 가볍게 접으신 다음 허벅지 안쪽을 다시 쥐어서 푸세요. 됐어요. 자, 또 다시 반대쪽 다리도 살짝 접어서 안쪽을 풉니다. 잘했어요. 자, 그대로 다시 한번요. 봉을 세워 놓으시고요. 내 다리는 발바닥이 봉 위로 올라가 있어요. 자, 두 손은 뒤로 짚을 거고요. 엉덩이를 들 거예요. 많이 못 드시면은 살짝 들었다 내리셔도 괜찮으니까 자, 한번 해봅시다. 네 개만 갈게요. 자, 마시면서 엉덩이를 들고 아, 나 힘들어 하시면 여기서 버티시면 괜찮아요. 다시 내리시고, 자, 다시 이제 많이 올라가실 수 있는 분은 무릎 앞으로 쭉 밀어서 올라가세요. 둘, 훅. 다시 천천히 내리세요. 자, 발바닥 요 아치 부분 있죠? 쏙 들어간 부분으로 봉을 아래로 꾹 누르셔야지 너무 뒤꿈치를 밀거나 너무 앞으로 눌리지 않도록요. 한 번 더 어깨를 열고 마시면서 엉덩이 들어서 멀리. 다시 천천히 내려오시고, 자, 마지막 한 개 남았어요. 다시 들어서 쭉쭉쭉쭉. 자, 다시 그대로 떨어지신 다음, 자, 다리를 쭉 펴고, 자, 그럼 발목 밑에 봉이 가 있고요. 두 손 어깨를 부드럽게 풀어요.
자, 다시 손은 뒤로 살짝 집어서요. 팔꿈치를 바닥에 내려서 그냥 반만 누우신 거예요. 자, 그때 어깨 밑에 팔꿈치가 있으셔야지 편안하죠. 너무 당기시면 불편하고요. 너무 뒤로 밀어내셔도 어깨가 불편하세요. 자, 몸을 조금 움직여서요. 들썩들썩 만들어서 어깨 밑에 팔꿈치가 오도록. 그럼 손바닥이 들려있는 게 아니고요. 바닥을 딱 밀어요. 그러면 좀 더 편안해지세요. 됐죠? 자, 두 다리 발목을 편안하게 내 고개를 당겨서 내 발을 쳐다보고 있어요. 자, 오른쪽 다리를요. 접어서 한번 펴고요. 들어서 한번 필 거예요. 자, 발 바꿔가면서 할 겁니다. 오른발부터요. 시작. 하나, 툭, 들고, 반대발이요. 둘, 툭, 들고, 다시 셋, 툭, 들고, 또 넷, 툭, 들고, 또 다섯, 툭, 들고, 툭, 여섯, 툭, 들고, 또 일곱, 툭, 으쌰, 다시 여덟, 훅, 또 아홉, 훅, 또 열, 훅. 어유, 잘하셨어요. 자, 어깨 조금 불편하신 분들 계시죠? 자, 이번에는 내려서 우리 한번 할 거예요. 발 모양은 똑같이 할 거고요. 자, 한 손 한 손 내려서 다시 내려가요. 그럼 배에 힘이 조금 덜 들어가실 수 있어요. 자, 어깨 들썩들썩 하세요. 자, 다시, 자, 천천히 갈 거예요. 자, 왼쪽 발부터 다시 갑니다. 시작. 하나, 툭, 둘, 둘, 툭, 둘, 셋, 툭, 둘, 넷, 툭, 둘, 다섯, 툭, 둘, 여섯, 툭, 둘, 일곱, 툭, 둘, 여덟, 툭, 둘. 자, 한 번만 더요. 아홉, 툭, 훅. 마지막이요. 열, 툭. 그렇죠. 자, 몸에 힘을 푸세요. 그럼 다리가 아주 열이 훅훅 날 거고요. 자글자글한 느낌도 다시 들 거예요. 몸에 힘을 편안하게 푸세요. 자, 이제 두 다리 무릎을 반을 접으셔서요. 무릎이 벌어지시지 않도록 그대로 하셔서 무릎을 접어서 발바닥 밑에 봉이 오도록 당기세요. 배에 힘 꼭 주시고요. 자, 어려운 게 아니고요. 반듯하게 오려고 하는 거예요. 내쉬면서 밀어서 다시 바닥으로 천천히 내려가요. 자, 두 번만 더요. 천천히 허벅지에 힘 꽉 주고 배에 힘 주면서, 자, 봉이 옆으로 삐뚤어지거나 무릎이 벌어지지 않도록 그대로 당기세요. 자, 다시 천천히 천천히 밀어내시면서 허리 뒤쪽도 눌려주고요. 배에도 힘이 단단하게 들어가서 펼쳤어요. 자, 마지막 한 번 더 마십니다. 당겨서 천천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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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끌어오시고요.
다시 그대로 밀어서 편안하게 뻗어냅니다. 자, 두 다리를 나란히 모으시고요. 엉덩이는 들썩들썩 움직이시고 두 손은 어깨 양옆으로 넓게 펼쳤습니다. 자, 어깨 힘을 툭 푸시고요. 자, 발목을 까딱까딱해서 뒤꿈치보다 조금 더 위쪽에, 자, 여기 뒤꿈치 위에 아킬레스라는 근 있죠? 자, 여기에 봉이 가도록 하셔야 된다 그랬어요. 자, 왼쪽 발부터 천정으로 올라갈 겁니다. 마십니다. 왼발을 천정으로 높이 들어요. 자, 가능하면 밑에 다리와 위에 다리가 직각이 되도록 올라오실 수 있도록 노력을 하셔야 돼요. 자, 내쉬며 다리를 오른쪽으로 멀리 넘겨요. 마시면서 다시 천정. 자, 다리를 힘없이 아래로 털썩 툭 떨어뜨려요. 자, 마십니다. 오른발을 들고요. 내쉬며 왼쪽으로. 자, 많이나 못 넘어가겠어요. 거기까지 가셔도 괜찮습니다. 마시면서 다시 들어요. 자, 떨어뜨리실 때 힘을 떨어뜨, 풀어서 떨어뜨리는 거 잊어버리지 마시고. 자, 우리 요가 동작 할 때하고 조금 다르죠. 자, 풀어주는 거죠. 마십니다. 왼발 들고 내쉬며 오른쪽으로 쭉. 자, 고개는 뒤를 보셔도 좋고요. 불편하시면 그냥 천정 보고 계속 하셔도 상관없어요. 마시면서 들어서 아래로 털썩. 다시 마십니다. 오른발 들고 내쉽니다. 왼쪽으로 쭉 넘어가요. 다시 들고요. 내쉬면서 털썩. 한 번 더 마시고요. 내쉽니다. 다시 오른쪽으로 멀리 멀리 넘기면서, 자, 다리 조금 더 내려간다 생각하시고 다시 들어서 아래로 털썩. 다시 반대쪽에 오른발 들고 왼쪽으로 쭉 넘어갑니다. 자, 허리 등 뒤쪽 시원하게 펼쳐져요. 다시 들고요. 아래로 털썩. 자, 한 번 남았어요. 다시 왼발 들어서 오른쪽으로 멀리. 다시 들어서 아래로 털썩이요. 한 번 더 오른발. 자, 마지막이에요. 끝까지 힘냅시다. 자, 멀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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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멀리. 어휴, 잘하셨어요. 다시 천천히 들어서 아래로 털썩. 자, 잠시 호흡 한번 편히 가라앉히고요.